상품의 브랜드 및 제조사 정보는 기초관리에 있는 상품 브랜드 관리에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 메뉴는 상품에 대한 브랜드 및 제조처를 등록하거나 수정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브랜드를 등록하시려면 좌측 하단의 추가 모드 상태에서 브랜드와 제조사를 입력해 주시고 추가 완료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럼 브랜드 등록이 완료됩니다. 브랜드를 일괄 추가하시려면 A열의 브랜드와 B열의 제조사를 입력한 엑셀을 준비해 줍니다. 엑셀 일괄 추가 버튼을 누르시고 준비한 엑셀을 선택해 줍니다. 그럼 브랜드 일괄 등록이 완료됩니다. 브랜드의 상품을 추가하시려면 브랜드를 선택해 주시고 우측 하단에서 추가하실 상품을 검색해 줍니다. 브랜드가 지정되지 않은 상품만을 조회하시려면 미지정을 체크하시고 검색해 줍니다. 상품을 선택해 주시고 추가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럼 브랜드 상품 추가가 완료됩니다. 브랜드의 상품을 일괄 추가하시려면 버튼 우측 양식에 맞게 입력한 엑셀을 준비해 줍니다. 엑셀 일괄 추가 버튼을 누르고 준비한 엑셀을 선택해 줍니다. 그럼 브랜드 상품 일괄 추가가 완료됩니다. 브랜드를 수정하시려면 좌측 하단에서 수정 모드를 눌러주시고 수정하시려는 브랜드를 선택해 줍니다. 수정사항을 입력해 주시고 수정이 완료되면 수정 완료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럼 브랜드의 수정이 완료됩니다. 등록된 브랜드를 합치려면 합치려는 브랜드를 선택해 주시고 선택 합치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럼 어느 코드로 합쳐졌는지 알림창이 뜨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 브랜드 합치기가 완료됩니다. 브랜드를 삭제하시려면 삭제하실 브랜드를 선택해 주시고 선택 삭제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럼 브랜드 삭제가 완료됩니다. 브랜드에 등록된 상품을 제외하시려면 제외하실 상품을 선택해 주시고 선택 상품 제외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럼 상품 제외가 완료됩니다.